you yeah. 고맙습니다. 네, 오늘 우리 신랑 신부님 위해서 거기 한 곡이 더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. 네. 나탈리콜의 l o 이라고한 번쯤은 다들 들어보셨을 거예요. 방금보다 조금 더 신나는 재즈 팝이니까 편안하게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우리 신랑님께서도 아까 서원서 논문 읽을 때 우리 작가님들께서 신부님 손을 잡아주세요 했는데 신라님 손을 맞잡으시더라고요. <laughs> 많이 긴장하신 것 같은데 이제 긴장은 제가 할 테니까요. 신랑 신부님은 편안하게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두 번째 곡 주시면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